네, 안녕하세요. 가격옵션의 명가입니다. 오늘 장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어제 종가상으로 콜 삼칠칠 점 오공에서 중요 가격 사 점 이육이 붕괴돼서 삼 점 팔육으로 끝났고요. 그 다음에 풋은 삼육이 점 오공에서 중요 가격 사 점 칠사가 다섯 틱 위로 돌파해서 사 점 칠구로 끝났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그 가격들의 변동사항이 없으면은 풋 매수자나 선물 매도자는 콜이 좀 가기를 기다려줬으면 자리가 나왔습니다. 콜이 좀 움직여가지고 콜 고점 삼 점 공공에서 풋 삼오공 점 공공 저점 삼 점 공일이 한 틱 차이로 교차 실패를 내줍니다. 그래서 어, 풋 삼사칠 점 오공은 삼 점 육삼 정도에 진입이 가능했습니다. 삼, 교차 실패 나는 순간에 삼 점, 아니, 이 점 육삼, 이 점 육삼에 진입이 가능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많이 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꽤 갔습니다. 꽤. 그게 삼사칠 점 오공이 이 점 육삼에 들어간 거는 삼 점 삼이까지 왔었죠. 삼 점 삼이까지. 그리고 이제 교차 실패가 또 일 점 칠사, 일 점 칠팔이 나면서 여기 보시면 중요 가격이 콜에서 돌파를 합니다. 삼칠오 점 공공에 삼 점 이사 저점을 찍고 중요 가격 삼 점 이육이 돌파를 합니다. 현재가로. 그래서 콜맨들은 삼칠오 점 공공, 삼칠칠 점 오공에 못 들어가도 이 점 오공에는 진입이 가능했습니다. 이 점 오공에는. 그래서 이제 콜이 꽤 많이 갑니다. 그게 삼 점 육칠까지 오죠. 삼 점 육칠까지. 삼 점 육칠까지. 근데 이제 여기서도 어, 갑자기 풋에서 급락이 있었잖아요. 급락이. 그때 풋 삼육공 점 공공에서 중요 가격 이게 오 점 육육이 붕괴를 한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만에 하나 거기서 풋맨들은 매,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그랬다 하더라도 이거 붕괴 시에는 안 나오면은 이렇게 큰 데미지를 입어요. 그래서 장 방향을 서로 알려주는 가격들이 돌파하고 붕괴를 했기 때문에 그때는 오월 청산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자리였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급락 아니라 급등을 하더라도 이렇게 반드시 중요 가격들이 다 알려줍니다. 알려줘요. 어제 같은 경우도 콜이 급락할 때 중요 가격이 거기서 붕괴가 됐었습니다. 중요 가격이. 어제 같은 경우에 어, 삼칠칠 점, 어, 삼칠칠 점 오공에서 고점을 그때 당시에는, 나중에는 더 갔지만 삼, 사 점 칠일을 찍고 사 점 이오라는 중요 가격을 붕괴를 한 상태였어요. 그리고 좀 있다가 그 급락을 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 방향을 알려주는 중요 가격들이 붕괴할 때는 반드시 올 청산을 하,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중요 가격을 모르면 이게 왜 이러지 라고 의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 절대 그럴 이유가 없어요. 그 중요 가격이 장 방향을 말하는 중요 가격이 붕괴될 때는 반드시 청산을 해야 된다. 그런 교훈이 오늘 또 있었고 어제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중요 가격을 모르면 절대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없다. 그리고 이렇게 급등락이 심한 장에서는 절대 버틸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급등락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중요 가격을 알면 반드시 내가 대응을 할 수 있고 수익도 반드시 낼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중요 가격을 반드시 습득한 후에 공부하신 후에 장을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올리겠다고 약속드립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